삼십 분을 늦게 오네. 아, 진짜. 아니, 뭐 하자는 거야? 한 시간이나 늦어놓고 지금.
아니,
뭘 한 시간이나 늦어, 새끼야.
아니 기름 넣고 지금 왔으면 인정인데.
아니, 뭐 시계가 고장났어, 집에?
야, 누구 차로 갈 거임? 빨리 열어!
차일드라 걸어놔야지.
유튜브에 미쳤구나, 이거.
응? 안전이 우선이지.
뭘 안전이 무슨. 네.
근데 왜 한 시간 늦은 거임? 왜 한 시간 늦은 거임?
왜냐면 짐 싸는 게 너무 오래 걸렸어.
왜 어제 안 쌈?
왜냐면 일하느라.
김밥 하나 사달라는디?
새우김밥 없나? 새우김밥?
새우김밥 만들어달라 그러면 되지.
새우김밥 있어. 새우김밥 있어. 새우튀김 김밥.
<laughs> 진짜 새우김밥 사가자. 와, 야, 세 시 가겠다. 이 정도치만 쌌던다.
아, 진짜?
망고는 왜 짐을 안 싸? 어제 하루 종일
아유,
와, 가지, 가지 말자
놀았는데?
징글징글 맞다 진짜.
그냥.
징글징글해.
아니,
뭐라고?
어? 징글징글해.
와, 진짜 역겹다. 역겹다. 야, 놓고 가자.
와, 진짜. 우리끼리 갈래?
형, 형, 형 빨리 수업이나 들어, 알았지?
토마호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영홍화주.
이게 더 맛있겠네.
하나 살 거야? 두 개 살 거야? 하나면 되겠지?
두 개 사야 되나?
하나 사, 하나 사.
아, 뭐 고기 전문가라고 불러도 이거 맛있긴 해.
그거 맛있어. 그거 먹자.
예, 마블링 이쁘네.
저 핫도그 먹어야 돼, 우리.
나쁘지 않은데?
어떻게?
점심?
어떻게?
저거 맛있지?
어떻게?
핫도그 맛있지?
저거 버려?
롤 하나 먹고 저거 먹자.
그래. 아니, 가성비 챙겨.
하나만 먹자, 하나만.
아니, 한 줄, 한 줄 다 먹으면 돼.
아, 하나만 먹자.
한 줄 얼만데?
십 불, 십 불.
아니, 이 조그만 게 십이 불인데 이게, 이게, 이게 십오 불인데 맞아?
아, 그래, 버려. 야, 버려.
그럼 십오 불 먹자, 십오 불 먹자.
이거 먹을래?
가서 맛있어 보이잖아.
맛있지, 맛있지. 아, 너무 핫도그만 먹으면 또 맛없어. 물려.
케찹.
빨대가 없어.
뭐?
빨대가 없어.
빨대가 없다고?
그냥,
이게 뭐야?
그냥 들이켜서.
피클이야?
뭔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십오 불짜리 롤 세트. 아, 냅킨 안 가져왔냐?
어?
남자가 뭐 대표했어, 어?
조금만 닦아줘.
응. 남자가 근데 그러니까 옷을 닦아.
노센스긴 하다.
이거 닦아.
제껴놨어.
나쁘지 않네.
맛있네.
식당 가면 이 정도 한 삼십, 삼십 불 나올 듯. 삼, 사십 불. 와, 이렇게 꽉 찼다고? 일 박 이 일인데?
그니까.
와, 이거 뭐야?
야, 빨리 시동 걸어라.
에프원이네. 여기 목, 목 보호대 있네. 이거 에프원이네.
야, 시동 걸어라. 땀난다.
아, 빨리 출발이나 해. 유튜브 찍지 말고, 새끼야. 안녕. 우리 이제 여행을 시작해볼까?
출발해주?
두 시 반에 출발하네, 이 미친 새끼들 이거. Hi. Today is our camping day.
아, 근데 이 형은 유튜브 못하겠다.
진짜 꺼.
너무 못한다. 배터리 아깝다.
재미없다.
Today is our camp. Hey guys, today is our camping day. We are very excited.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염소들아! 비켜라!
나와라! 나와라, 새끼들아.
그러다가 저러다가 쟤네들이 뿔로 갖다 니 차 갖다 처박으면 어떡해?
그니까 그러면 안 돼.
촛불 졸라 세보이네.
비켜줘, 얘들아! 도착했쥬?
고생했다. 이제 밥 해라.
아, 근데 찐이야. 이제 밥 해야 돼.
이제 밥 해야 되긴 해. 야, 다섯 시 반이야. 야, 고, 고생했다. 이제 밥 해라. <laughs> 이제 밥 해라, 밥. 어.
아, 좋다. 소고기 좀 불이 너무 약한 거 아닌가요?
어? 이쪽? 아니야, 이쪽 최대야. 근데 이거 호일해놔서 어쩔 수가 없어.
수비도 아닌가요?
아, 뭐 씨비디야, 지랄하지 마.
아, 쌈장 어딨어? 쌈장!
뭐야?
음, 오.
응?
와, 존, 존나 예쁘다, 근데.
와.
야, 저거 찍어라. 와, 개 이쁘다.
어.
와, 존나 이쁘다.
진짜 그 색깔이 진짜 예쁘다.
어. 아, 나 저런 핑크색은 본 적 없는 것 같아. 저런 색깔.
아.
자, 위하여!
뭐예요?
와.
오.
불보소.
깝치네 좀.
Yeah. Oh, well.
One more?
Did you bring one?
No, no.
Okay.
The whole.
I'll taste it.
Yeah.
Oh no, take a piece of the beef. That's easier.
예, 예, 예.
Just, just a little piece.
This is K barbecue, the favorite, my favorite.
Okay.
Really?
This is uh
Pork belly.
Oh.
if you want, if you want to try it, you know.
접시 아니?
하나 줘.
접시 왜 안
Is it spicy?
Nah,
Not, not spicy.
No, it's not.
아.
Mmm.
You like it? You want a piece of beef too?
I'm good.
오. 오.
정말? 응. 아. 천천히, 천천히, 임마.
오.
라면 갈라.
너무 맛있겠는데?
이거 뭐야?
와,
이거 이렇게 폭력적이야 비주얼이.
개 맛있겠는데?
와 국물 싹 사라졌어 한순간에. 막 담그니까 막 담그니까.
다 먹었는데? 밥이 다, 다 먹었는데?
야, 물 더 붓자 이거. 물 붓고 저기 라면 스프 부으면 돼.
물 안 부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밥이 다 먹어.
짭조름하이. 와, 저 형 스팸 쪼개서 먹으려고 그러는 거 같아.
어, 쪼개줘야지. 너무 커.
저는 좀 취하고 싶네요.
아니 내, 내 피치 어디 갔지?
너 피치?
어, 이거 이거.
비치? 뭐? 곧 태어날 록담이를 위하여!
와요!
오늘만 아니길.
오늘 아니야?
어, 저런 것도 있네, 저것도.
이런 거 같은데?
내거 장비 졸라 야미지 내거.
와,
괜찮은데?
진짜 괜찮은데?
원래 캠핑 장비가 뭐가 진짜 좋냐면
음.
아, 이거를 근데 좀 치워야 되겠다.
오, 따뜻한데? 겁나?
따뜻해?
조금?
치우기 게임 하자.
팀전에서 치우기?
팀전에서 치우기.
아 그래, 좋다.
오케이.
팀전에서 치우기.
청소 저기 다, 다 정리하는 거?
오케이.
그래.
가위바위보 일 팀짜리.
아.
그럼 이긴 팀은 바로 텐트 가는 거야? 게임 끝나고?
어?
어.
이긴 팀은 아 그래, 놀다가
아니지. 여기서 좀
근데 에어베드 깔고 뭐 이런 거 해야 되는데.
놀다가. 어 놀다.
야구 좀 까다 한 거지.
아, 에어베드, 에어베드는 이긴 팀이 하자. 그냥 딸깍 하면 되잖아, 그거는.
저 그냥 이렇게 껴서 돌리기만 하면 돼.
아 그러니까 그건 이긴 팀이 해.
빨리 와! 이건 또 구워 먹으면 맛있나? <laughs> 그건데.
잘했지.
아, 씨발. 졸라 맛있어.
개맛있, 개맛있다 이거.
저거 너무 저거 저거
개맛있다. 오징어 냄새 난다.
아, 근데 맞을 것 같아.
너무 너무 저거 너무 작아가지고
오징어 구운 냄새 난다.
<laughs> 야, 이거 이 새끼 설탕 냄새야.
힘들어.
아니 오징어 구운 냄새 나.
병신 같다 진짜.
아, 맛있어. 개맛있어.
아,
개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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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준비한다. 막잔 준비한다 지금.
나 안 먹어, 나 안 먹어,
꺼져라. 꺼져라, 내 거다 이거.
아,
안 먹어, 안
아,
개맛있어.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꺼져라, 내 거다.
저 새끼
아까보다 아까보다 손 많이 상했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오징어 구운 맛 나.
뭐 일에서 이를 만들기는 진짜 두 배잖아. 근데 뭐 오십에서 뭐 오십일은
자, 그럼 다음 주제. 주제.
좀 진행 좀 한다?
다음 주제 좋지.
오케이, 오케이.
다음 주제 좋지.
오케이. 그럼 다시.
아, 그거 하지 말라고.
생각을 뭔가의 다른 매개체에 옮기, 옮기는 그런 글쓰기 자체가 나는 좋다고 생각해.
아, 난, 나 항상 썼어, 맨날 거의.
와,
오, 오 진짜 맛있.
그러니까 이런 게 난 좋다고 생각해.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그냥 기억하게 돼.
진짜 많이 썼다.
내가 그때 느꼈던
어, 어,
그치?
감정이나 뭐 생각이나.
인정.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군대 갔을 때 일기 썼잖아.
그것도
<laughs>
나쁘잖아.
음 근데 나는 이-
일기 진짜 나쁘잖아.
그 꿈이 뭐냐 했을 때 직업이 나오면 안 된대.
그러니까 내 직업적인 꿈은 작가고.
어, 그 직업이 돼서 사람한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건지를 생각하래.
맞아, 나도 공감해.
야, 그러니까 꿈은 직업은 아니까.
오,
직업적인 꿈은 사실 꿈이라는 거는 우리가 다
꿈은 직업이 아니래.
목표지. 나는 회사가 싫은 게 누가 나한테 시키는 게 싫어.
아,
약간 일하고 싶어.
너도 맞지?
아니? 나는 거기서 탄식한 게 아닌데?
아니야.
이 새끼 왜 이래?
응, 공격할래? 정신 못 차렸잖아 저기.
못 차렸지. 씨발, 어?
가야겠다. 가야겠다.
그냥 한 번만, 한 번만 씻고.
샤워하고.
어, 샤워, 샤워 한 번 하고. 어, 너 샤워할래?
<laughs> 나 이따 갈게.
Hey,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Yo, yo, yo.
Emergency.
Wake up, wake up.
야, 씨발, 텐트 끊어져. 아이, 미친놈들 진짜. 아우.
Wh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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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wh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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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아, 국자로 퍼먹는 것까지 완벽하다, 이 형은.
맛있는데?
아니, 고기가 맛있다니까, 대피니까.
음. 야, 고기 좀 더 구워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나 여기다.
가자.
야, 가자, 가자. 씨발, 신분 상승한 느낌이다.